예, 14번 문제는 이제 저장 쪽이죠. 저장. 안전저장하기 위해서 curing 난거요. 여기에서 curing이라는 것은 함정을 딱 주면서 curing 온도를 조절해야 되는데 온도는 또 빠졌구만. 이 문제가요. 그래서 이제 고구마 안전저장으로만 나왔죠. 뭐 curing 할 때는 고구마 같은 경우는 몇 도씨 한 30에서 한 33도씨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을 갖다 1번에 딱 저지해야 되거든. 1번에다 저지고 해서 안전저장해서 고구마는 몇 도씨, 10에서 몇 도시다? 17도씨잖아요. 고구마 저장. 그럼 여기서 고구마는 무슨 저장이다? 고온 저장이거든요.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금방 썩어버려요. 그 다음에 17도씨 이상으로 가면은 이제 싹이 터요. 그래서 이 중간인 12에서 몇 도시다? 15도씨거든요. 이게 10에서 17도씨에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 온도는 내려가 버리면 냉해 입어서 썩게 될 것이고, 그 다음 싹이 틀 것이고, 그래서 이제 적당 온도가 12에서 15도씨죠. 그러면 몇 도시요? 여기서는 뭐 13에서 15도씨가 나오든, 뭐 14에서 뭐 15도씨가 나오든 상관없어요. 얘들은, 응? 책을 보니까 12에서 15였네. 근데 없네. 그러면 안 돼요. 뭐 10, 이 온도 나오도 상관없어요. 이 안에 들어있는 수치들이 뭐다? 온도들이에요. 저장 온도들이에요. 이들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 온도가 빠져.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점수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온도를 주어졌으면 좀 함정이 있는데. 여기서요. Curing 온도요. 그 다음 15번 문제 볼까요? Apomixis. 이 apomixis도 시험 문제감으로 참 좋다 했죠. Apomixis요. 15번 문제. Apomixis. 성 하나로서 이어가는 것들이 되죠. 그래서 보면 여러분들이 구버전하고 신버전하고 이 둘 다 잘 잡아놔야 돼요. 구버전, 신버전. 이 들어갔다요. 자, 여기서는 신버전으로 해서 나왔는가요? 그래서 보면 옳지 않은 쪽에서 1번에서 보고 2번 보고 3번, 그 다음에 4번에서 보면 apomixis에 의해 생긴 종자는 종자 형태를 가진 예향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의 예향기를 할 수가 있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줬죠. 얘들을 갖다가. 그래서 이 apomixis에서는 이렇게도 나오고 구버전 있고 신버전 있다는 거 잘 봐요. 책에다 구와 신을 갖다 둘 다 다 넣어놨어요. 근데 구 쪽으로는 자격증 갖다 보신 분들은 구로도 더 출제가 되고, 근데 지금 공무원 시험에서는 이제 구버전 쪽으로 나오잖아요. 신버전 쪽으로 계속 출제가 돼요. 이게 신버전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구버전도 한 번씩, 이게 잡혀지면은 이제 구버전을 보시고요.
그 다음 16번 문제로 가서 볼까요? 16번 문제. 문제 보면은 식물의 일장 효과에 영향을 끼치는 조건으로 옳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나오죠. 일장 효과. 그럼 일장은 환경이잖아요. 환경. 일장. 그러면은 이제 단어 환경에서도 무슨 단어는 상적 발육이잖아요. 상적 발육이잖아요. 보면은 본엽이 나온 뒤 어느 정도 생육한 후에 뭐한다? 감응하잖아. 바로 싹이 튼 것을 감응하지 않고 어느 정도 자란 입에서 성숙한 입에서 한다 했죠. 맞는 말이죠. 면기의 빛이 약강이라도 일장 효과는 발생하죠. 약강에서도. 그죠? 그 다음 야간 조파의 가장 효과적인 빛은 조파. 이게 빛 파장으로 해서는 적색광이 나올 것이고 청색광이 나오죠. 파장들은 거의가 다 적색광들이에요. 그러면 청색광은 누구 하나 있는가? 청색광으로 해서는 누가 하나 나오죠? 우리가 보면은 청색으로 해서는 그렇죠. 누구다? 굴광성에서 나오죠? 굴광성에서요. 굴광성은 청색은 대부분 다 적색이 되거든요. 야간 조파의 가장 효과적인 빛 파장은 뭐다? 청색광이잖아요. 뭐다? 적색광이라는 것을 갖다. 이 적색광은 어디로도 또 좋은가 하면은 뭐다? 발화 쪽으로. 발화에서 빛 파장 무슨 빛이다? 청색광이잖아요. 적색광이거든요. 그러니까 발화 쪽에 가서 호광성, 형광성 나죠. 그러니까 호광성 작물들은 적색광이거든요. 호광성. 그럼 이 호광성 또 어디까지 보는가 하면 근래와서 시험지 잘 나오는 잡초 쪽. 이게 잡초 종자를 갖다가 발화를 갖다 할 때 발화를 갖다 못하게 하려면은 이 적색광을 갖다 차단해 주면 되거든요. 이게 차단할 때 우리가 봐봐요. 뭐인가요? 그래서 쌀개를 갖다 한다든지 종이로 한다든지 목용을 한다든지 그럴 때 무엇을 갖다 적색광을 차단하기 위해서요. 그 다음에 또 담수가 되면 또 발화되지 않는 잡초가 적은 이유는 차단이 되잖아요. 이러한 것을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려가야 돼요. 이들을 갖다요. 그 다음 17.